소수정예반은 목표 설정부터 성장 루트까지 전부 공개됩니다. 오늘 이들이 어떤 목표를 설정하는지만 알아도 당신은 최소 한 달치 방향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드디어 쇼피 소수정예반 선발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선발은 오로지 여러분이 제출하신 신청서만을 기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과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목표는 얼마나 현실적인지, 그리고 성장 가능성은 얼마나 보이는지, 이 모든 것을 철저히 블라인드로 단 하나의 편견 없이 평가했습니다. 그 결과 수십 명의 지원자 중에서 정말로 지금 이 순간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 딱 열 명만을 선발했습니다. 소수정예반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강력한 십 인의 탄생입니다. 하지만 이들도 절대 안심할 순 없습니다. 선발은 출발할 기회를 얻은 것일 뿐입니다. 지금부터는 매 회차 자신이 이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이 주 뒤에는 열 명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아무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 여정과 목표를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뽑히지는 못하셨지만 제가 설정해드리는 이 목표를 잘 따라오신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소수정예반을 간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물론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없을 것이고 옆에서 열심히 하라고 쪼는 사람도 없겠지만 그래도 목표가 생기는 것이 어디인가요? 선발된 십 인의 성격과 현재 상황이 다르듯 목표 또한 시간이 지날수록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성격이 가장 비슷한 한 명을 찾아서 응원하고 따라가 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십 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쟁자 속에서 자신을 태우는 완벽주의자 라쿤. 계획력과 추진력의 하이브리드 햄스터. 꾸준함으로 밀고 나가는 실철러 오리. 창의성과 효율의 조화 토끼. 눈치와 전략의 조용한 파이터 거북이. 목표는 크고 겁은 없다 돌진형 전략가 양. 정보 탐색형 만렙 까치. 기본이 탄탄한 실속형 플레이어 고양이. 노력으로 찍어 누르는 생존형 전사 호랑이. 빠른 성장으로 치고 나가는 실행러 강아지.
이들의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주 뒤 이들의 목표는? 이번 달 목표는 모두 각자가 신청서에 직접 제출했던 목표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본인이 했던 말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가? 우리는 그걸 지켜보려 합니다. 목표가 낮다고 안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목표가 낮을수록 성장도 그만큼 더딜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번 달은 익숙해지는 시간, 기초를 다지는 한 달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본격적인 경쟁과 비교, 피드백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시나요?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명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댓글 하나가 그들의 다음 한 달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